나 사업을 해볼까 해. 한 아버지의 고집이 한 가족의 운명을 송두리째 바꿔버렸습니다. 대출을 좀 받아야 하는데 당신하고 아이들 명의까지 활용하면 돈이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 사업을 하겠다며 아내와 아이들 명의까지 대출을 받은 아버지. 결국 사업은 실패했고 집도 땅도 공장도 모두 잃었습니다. 엄마 괜찮아? 끝없는 고생 속에서 어머니는 병을 얻었고 결국 세상을 떠나셨습니다. 이 절망의 늪을 빠져나가지 못하겠어. 두 달 뒤 충격과 절망 속에서 오빠마저 스스로 생을 마감했고 딸은 아버지에게 외쳤습니다. 이 모든 일은 다 아빠 때문이야. 아버지와 딸은 서로 부둥켜 안고 함께 울었습니다. 벗어날 수 있을까? 딸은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지만 아빠가 걱정돼서 여전히 살아갑니다. 이 긴 어둠 속에서 이 가족은 다시 빛을 찾을 수 있을까요? 이 이야기의 자세한 사정을 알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그리고 재생 목록을 확인해 보세요.